안녕하십니까? 지식과 통찰이 머무는 곳, 이곳은 세상의 깊이를 더하는 이야기 채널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의 관심과 구독은 우리 사회가 더 나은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지식을 나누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치 있는 선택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한 달에 삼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사천육백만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일 년이면 오억 원이 훌쩍 넘는 이 돈은 과연 무엇을 위한 비용일까요? 바로 미국 최상위 부유층이 은퇴 후 머무는 최고급 시니어 하우징의 한 달 거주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를 겪고 있는 대한민국. 우리에게도 곧 닥쳐올 미래의 한 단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 부유층 시니어들의 노후 주거 트렌드를 통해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품격 있는 노년의 의미는 무엇이며 우리 사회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미국은 지금 거대한 인구 구조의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향후 십 년간 팔십 세 이상 인구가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들을 위한 주거 공간, 즉 시니어 하우징의 공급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매년 최소 사만 이천 가구의 새로운 공간이 필요하지만 실제 공급량은 그 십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천 가구에 불과합니다. 놀라운 점은 극심한 공급 부족 속에서도 월평균 임대료가 오천육백 달러, 우리 돈 약 칠백사십만 원을 넘어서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요는 식을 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부유층을 중심으로 한층 더 고급스럽고 다채로운 형태의 시니어 주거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곳에서 인생의 황혼기를 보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들의 여섯 가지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상 속의 화려함을 현실로 옮겨놓은 독립형 호텔 럭셔리 레지던스입니다. 뉴욕 맨해튼의 중심부에 위치한 선라이즈 앳 이스트 오십육 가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곳의 월 거주비는 최소 일만 사천 달러에서 시작해 최대 삼만 오천 달러에 이릅니다. 스물네 시간 대기하는 컨시어지 서비스는 기본이며 미슐랭 스타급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 최고급 스파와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치매와 같은 인지 저하를 관리하는 전문 메모리 케어까지 이곳은 오 성급 호텔을 넘어선 종합적인 라이프스타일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입주민들은 이곳을 단순한 집이 아니라 자신의 사회적 지위와 품격을 유지하며 마지막까지 존중받는 삶을 누리는 공간으로 여깁니다. 두 번째는 인생의 모든 단계를 한 곳에서 책임지는 Life Plan Community, 즉 씨씨알씨입니다. 이 모델의 핵심 가치는 바로 연속성에 있습니다. 건강하고 활동적인 독립생활 단계부터 약간의 도움이 필요한 보조 케어 단계, 그리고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전문 간호 단계까지 건강 상태가 변하더라도 낯선 곳으로 이사할 필요 없이 익숙한 환경에서 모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입주 시에는 보통 구십만 달러에서 백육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이억에서 이십일억 원에 달하는 입주금을 내고 매달 이천오백 달러에서 오천 달러의 서비스 비용을 지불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입주금의 일부를 환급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계약에 따라 입주금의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돌려받을 수 있어 자녀에게 상속하거나 다른 계획을 세울 때 유용한 자산이 되기도 합니다. 이는 불안정한 미래에 대한 확실한 보험과도 같기에 계획적인 자산가들이 특히 선호하는 모델입니다. 세 번째는 지적인 삶을 향한 열정을 멈추지 않는 이들을 위한 대학 연계형 은퇴 커뮤니티입니다. 유비알씨라고 불리는 이곳은 평생 학습과 지적 자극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마치 다시 대학생이 된 것처럼 캠퍼스 내의 강의실, 도서관, 연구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하며 배움의 즐거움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과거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 헌신했던 한국의 많은 부모님들처럼 이제는 자신의 지적 성장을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는 시니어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입주금은 사백만 달러, 우리 돈 오십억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있지만 평생을 갈고 닦아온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며 젊은 세대와 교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여전히 젊고 활동적인 은퇴자들을 위한 리조트형 오십오 세 이상 커뮤니티입니다. 이곳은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위한 활기 넘치는 공간입니다. 푸른 잔디가 펼쳐진 골프 코스, 최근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피클볼 코트, 다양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공방, 그리고 사교의 중심이 되는 클럽하우스까지 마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휴양지에 머무는 듯한 삶을 제공합니다.
특히 Lock and Leave 서비스는 집 관리에 대한 걱정 없이 언제든 자유롭게 장기 여행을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어 활동적인 시니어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입니다. 다섯 번째는 건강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이들을 위한 웰니스 특화 브랜드 레지던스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종합 건강관리 리조트에 가깝습니다. 상주하는 의료진이 개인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영양사가 설계한 맞춤 식단, 전문 트레이너와 함께하는 피트니스 프로그램, 그리고 심신의 안정을 위한 스파까지 건강한 노화를 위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예방의학과 웰니스 프로그램을 통해 삶의 질 자체를 높이는 데 집중하는 새로운 개념의 주거 형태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가장 익숙한 공간에서 누리는 최고의 편안함, 바로 자택 프리미엄 케어입니다. 연간 약 칠만 달러 내외의 비용으로 전문 간병인과 건강관리사가 집으로 방문하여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평생을 살아온 정든 집에서 이웃과 가족의 곁을 떠나지 않고도 전문가의 보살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집의 유지보수나 예기치 않은 응급 상황에 대한 신속한 대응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부유층 시니어들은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을까요? 최근 조사 결과는 매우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가치는 십칠 퍼센트를 차지한 입지였습니다. 최고의 병원, 문화시설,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과의 접근성, 그리고 도심이나 휴양지라는 상징적인 위치는 여전히 부의 가장 중요한 척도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서비스의 질과 케어의 연속성이 각각 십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스물네 시간 컨시어지, valet parking, housekeeping 같은 호텔급 서비스와 건강 상태가 변해도 한 곳에서 계속 머무를 수 있다는 안정감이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된 것입니다. 네 번째는 십이 퍼센트를 차지한 웰니스와 의료의 통합이었습니다. 이는 앞서 설명했듯 단순히 아플 때 치료받는 것을 넘어 건강한 삶 자체를 추구하는 새로운 트렌드를 반영합니다. 이어서 평생학습과 커뮤니티가 십 퍼센트, 자산 및 현금 흐름 관리와 주거 디자인이 각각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배움과 소속감에 대한 욕구가 십 퍼센트나 차지한다는 점은 은퇴 후의 삶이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하고 관계 맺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처럼 화려한 럭셔리 시니어 하우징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바로 극심한 공급 부족과 그로 인한 사회적 양극화입니다. 현재 시니어 하우징의 점유율은 팔십칠 점 사 퍼센트에 육박하며 십육 분기 연속 상승했지만 건설 중인 신규 주택수는 금리 인상과 인력 부족으로 십사 분기 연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공급은 줄어드는데 베이비붐 세대의 막대한 자산을 바탕으로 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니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결국 극소수의 부유층만을 위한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중산층과 서민층 시니어들에게는 선택지가 거의 없습니다. 일반적인 요양시설의 전국 평균 비용은 월 사천칠백칠십사 달러, 전문 간호시설은 월 구천오백 달러를 훌쩍 넘어 평범한 연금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들을 위한 시설들조차 재정난과 인력 부족에 시달리며 운영을 중단하는 곳이 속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유층을 위한 옵션은 나날이 화려해지지만 대다수 서민들의 노후는 더욱 불안해지는 주거의 양극화. 이는 미국 사회가 직면한 심각한 문제이며 머지않아 우리 사회에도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될 것입니다. 과연 품위 있는 노년은 부유한 자들만의 특권이 되어야 하는가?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부유층 시니어들의 가치관 변화 또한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단순히 크고 화려한 집을 소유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안에서 어떤 서비스를 받고 어떤 사람들과 교류하며 어떤 경험을 하느냐를 더욱 중시합니다. 소유의 시대에서 경험의 시대로 넘어가는 거대한 트렌드가 시니어 계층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홈, 원격 의료, 디지털 커뮤니티 플랫폼과 같은 기술의 통합, 그리고 친환경 건축과 지속 가능한 운영 방식 역시 새로운 선택의 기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 시니어 주거시장의 트렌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는 한국 역시 앞으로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데 있어 주거 환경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산 격차가 주거 선택의 격차로, 그리고 삶의 질의 격차로 이어지는 현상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퇴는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 찾아올 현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의 미래를 계획하고 우리 사회 전체의 노후를 함께 고민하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변화를 거울 삼아 우리 모두가 존엄하고 품격 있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현명한 준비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노후를 꿈꾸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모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이 지식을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